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삼현이 삼월 이십일일 목요일에 상장해요. 상장하기 전에 간단히 핵심 체크해드릴게요. 삼현은 차량용 모터와 제어기를 개발하는 기업이에요. 현대모비스와 한화가 주요 고객사이고 지난해 삼현의 매출은 구백구십팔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구십칠억 원을 기록했어요. 그리고 일조 원 규모의 수주잔고를 확보했다고 해요. 삼현의 공모가는 삼만 원이고 시가총액은 삼천백칠십억 칠천오백만 원이에요. 상장일 유통 가능한 물량은 십일 점 칠이 퍼센트이고 금액은 삼백칠십일억 오천팔백만 원이에요. 기관 의무 확약은 오십일 점 칠일 퍼센트이고 삼 개월과 육 개월 확약이 각각 이십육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로 가장 많아요. 청약은 케이비증권에서 주관했어요. 저는 세 계좌 청약에 참여해서 한 주만 배정받았어요. 배정받은 계좌가 하나밖에 없어서 아쉽지만 이번 주에 상장하는 종목이 삼현 하나라서 수익을 기대하고 있어요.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